이십이 시간 사냥했는데 한 시간 더 사냥해서 노부츠나 이백 찍고
걱정은 잠시 후에. 힘든 일이 있으면 그때가 그리
일단 한 시간 사냥 바로 하고 그 다음에 스물세 시간 수익 측정 한번 할게요. 수익 측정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진보 한번 가보는 걸로.
칠 번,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아, 이제 진보가 아니구나. 여기가 진보고.
사 번 부대, 일 번, 삼 번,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단 하산 좀 하겠습니다. 일단 하산해서 해야 될 것 좀 하고. 자, 좋습니다. 전직시킬게요. 각성.
그립다.
오케이, 각성했고.
그 걱정은
포타르 또 사야겠죠? 도사삼. 새벽 열 장 살게요.
걱정은 잠시 후에. 나를 무시하지 마. 힘든 일이 있으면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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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사 번,
와, 저 뒤에 단단한 애는 죽질 않네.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뭐야? 쟤 왜 이렇게 단단하냐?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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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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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터지냐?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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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사 번,
와, 근데 개단단해, 진짜.
이 번 부대,
와, 이게 활용 한 방 떨어져도 애들이 살아있네, 그냥.
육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어, 잘 잡으면 십삼 초. 십이 초 나올랑 말랑 하는데, 항삼세 만렙 찍고 노부츠나 만렙 찍으면 근데 좀 달라질 듯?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이 번, 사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어, 저게 안 죽는 게 말이 안 돼. 어, 진짜 말도 안 된다. 저거, 아, 아, 열, 아니, 열두 시에 뭐 안 죽고 살아있는 게 이게 말이 안 돼. 스킬 몇 번 썼는데. 아, 그냥 무녀의 위 가서 풍식이나 잡아야겠다. 아, 못 참겠다. 나 못 참겠어.
잠시 후에.
아, 그때가 그립다.
아, 왜 풍식귀로 가냐고? 그냥 뇌 빼고 사냥하고 싶어가지고요.
후에
그리고 풍식귀가 백호가락지를 더 잘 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내 그냥 내 개인적인 그냥 뇌피셜인데 더 잘 주는 것 같습니다.
칠 번 육 번 부대 삼 번 이 번
개체 구성상 부대당 반지 드랍하는 개체 수가 잠시가 더 많은데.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어,
덩치만 크면 다야?
풍식귀가 여전히 잡히는 이유는 마더 패시가 없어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몬스터를 빠르게 잡고 퇴각을 하면은 저, 저거 콩알탄 날라오는 것도 별로 그렇게 무섭지 않거든요.
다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십팔 초 컷 이렇게 하고 퇴각을 하면은, 어, 상관이 없다. 자, 오십 분 됐기 때문에 내려가서 한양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양 가서 시나리오 돌아야 되거든요. 자, 바이라의 혼, 어, 구후약하의 정수를, 자, 쉬움. 오케이. 어, 전투 티켓 좀 나와야 될 텐데.
오 번 삼 번 이 번 사 번 삼 번 부대
어, 맵 왜 이렇게 귀엽냐? 맵 왜 이렇게 작냐? 개꿀이네.
오 번 부대 삼 번 이 번 사 번 삼 번 부대
본진에서 적진까지 항삼세 던지기가 가능하다고? 항삼세 화진 체력 팔십만이야. 와.
오 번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야, 구약하 개꿀이다. 맵 왜 이렇게 귀엽냐? 본진에서 적진까지 바로 났네.
오 번 육 번 부대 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육 번 부대 삼 번.
어, 개쩔어. 자, 그러면은 오늘 정산 좀 해볼까요? 자, 오늘 핵과금 팔십일 일차인데요. 노부츠나 이백육 레벨 달성했고요.
내가
항삼세는 이백사십육 레벨. 많이 컸네. 곧 만렙 찍을 듯. 그 다음에 오늘 풍식귀에서 바틀 허리띠를 두 개를 먹어버렸고, 그 다음에 도사삼도 좀 찍먹 좀 했고, 하고 재료도 키우고 있고, 뭐 이 정도? 어, 오늘 크게 뭐 보갈 건 없네요. 음.
힘든 일이 있으면
그럼 팔십일 일차 여기서 끝. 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